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대구지역단 단장 진공심 이현숙 인사드립니다. 2022년 한 해 열심히 활동해 주신 대구지역단 임원진과 운영위원님, 포교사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계묘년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더 화합되고 행복한 포교활동이 되도록 임원진들이 노력하겠습니다. 믿고 협조해 주십시오. 대구지역단은 지역단 포교사님들의 협조와 노력으로 지역단 유튜브와 걷기 명상 수행 잘 정착되고 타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. 새해에도 유튜브 구독자 10,000명 포교와 명상 수행으로 지역단 포교사님들의 수행력도 업되시길 바라며 지역단 단장으로서 게으름 없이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는 대한불교 조계종 포교사, 포교가 곧 수행, 수행이 포교라는 걸 잊지 마시고 불법 홍포에 최선을 다합시다. 대구지역단 포교사님들 최고! 항상 감사하며 사랑합니다. 계묘년에도 포교사님들 많은 협조 부탁드리며 포교사님들의 가정에 부처님 복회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.